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드라이버를 똑바로 치고 멀리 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저희가 코스 골프장에 나가면 가장 먼저 잡는 클럽이 드라이버예요. 이 드라이버를 잘 쳐야 되는데, 많이 나가야 되는데, 똑바로 쳐야 되는데 엄청 부담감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드라이버를 똑바로 치고 멀리 치는 가장 쉬운 방법은 sweet spot 정중앙에 맞추는 방법이에요. 드라이버를 쳤을 때 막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막 중구난방으로 막 맞으면 드라이버가 절대로 똑바로 가지 않고 절대로 비거리를 많이 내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드라이버 정타 쉽게 맞추는 법에 대해서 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두 번 쳐볼 건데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포인트가 분명히 있어요. 쳐볼게요. 네, 괜찮게 맞았네요. 와우 와우, 이백칠십 미터. 왜 이렇게 잘 맞지? 네, 더 잘 맞았는데. 네, 이백오십칠 미터. 드라이버를 칠 때 저는 가장 기본에 충실해요. 뭐냐면 이런 레슨 되게 많이 받잖아요. 오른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고 드라이버는 밑에서 위로 올려쳐야 돼요. 이런 레슨 되게 많이 받잖아요. 근데 이런 걸 하려면 가장 중요한 준비 자세, 어드레스부터 체크를 하셔야 돼요. 드라이버 정타 안 맞는 분들의 어드레스를 보면 대부분 다 오른쪽 어깨가 나와 있고 지면이랑 상체랑 너무 평행으로 똑바로 맞추려고 그래요. 그럼 이렇게 되면 손도 뒤에 있고 나는 밑에서 위로 올려쳐야 되는데 어드레스 때부터 벌써 요러고 있어요. 요렇게 있으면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부터 너무 위쪽으로 이렇게 업라이트하게 올라가는 백스윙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꽝! 드라이버는 절대로 위에서 밑으로 찍어 치면 안 돼요. 밑에서 위로 올려치는 스윙을 해야 되는데 어드레스를 잘 체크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어떻게 하느냐, 드라이버는 공이 떠 있는 상황이잖아요. 티를 꼽아서. 그러면 올려치게끔 기울기를 오른쪽으로 살짝 줘야 돼요. 나는 이 공을 올라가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 어드레스를 기울기를 오른쪽으로 살짝 주는 거예요. 체중도 살짝 오른쪽에 두셔도 돼요. 그래서 머리도 너무 똑바로 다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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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고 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기울기를 살짝 해주고 오른쪽 팔꿈치는 살짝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그 다음에 티를 꽂고 밑에서 위로 올려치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러면 정타에 맞출 확률이 좀 더 높아져요. 제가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의 어드레스를 해보고 샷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얘기한 거는 기울기를 전체적으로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두는 건데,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의 어드레스를 보면 이렇게 있어요. 네. 아, 네. 완전 슬라이스 났죠. 슬라이스 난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드라이버는 밑에서 위로 올려치고 in to out의 스윙을 그래야지 원이 커지고 공이 쉽게 뜰 수가 있는데, 어드레스부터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스윙 궤도가 바깥쪽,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out to in의 궤도를 가지면서 헤드가 너무 열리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날 수가 있고 또 정타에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기울기를 살짝 오른쪽으로 두고 체중도 살짝 오른발에 둔 상태에서 시작점을 시작을 하셔야지 드라이버를 올바르게 안쪽으로 회전도 많이 가져가면서 정타를 치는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로 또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은 백스윙을 쭉 잘 들었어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저희가 너무 왼쪽으로 체중 이동, 너무 회전하는 거에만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나오고 중심의 축이 너무 머리가 많이 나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스윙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겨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희는 아까 얘기한 것 중에 하나, 궤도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스윙을 하려면 백스윙을 들고 체중이 오른쪽에 조금 남아 있어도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이 오른쪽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가슴이 오른쪽 면을 보고 또 오른쪽에서 이 헤드가 풀리고 털리는 느낌이 있어야지 드라이버가 정타를 잘 맞출 수가 있는데, 안 맞는 분들의 드라이버 스윙을 보면 이렇게 나가요. 네. 바깥쪽에서 굉장히 들어와서 팔꿈치의 각도 이렇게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스윙을 할 때 안쪽으로 안쪽으로 가슴이 오른쪽을 보고 있고 오른발 쪽에서 내 손목이 털리는 털리는 동작을 해 주셔야지 드라이버를 밑에서 위로 올려치면서 정타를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저번에 찍은 영상 중에 하나가 시선을 공을 너무 똑바로 보지 말고 공을 오른쪽 면을 봐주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다 이유가 기울기를 살짝 오른쪽으로 주기 위해서, 또 공을 쉽게 뜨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 오른쪽 줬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가슴이 얼마나 오른쪽을 보고 있으면서 내 손이 잘 털릴 수 있는지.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 손을 계속 가져와서 이렇게 치킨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가슴이 오른쪽을 보는 상황에서 손목이 탕 하고 풀어지는 느낌, 털리는 느낌이 들어야지 드라이버를 쉽게 잘 띄울 수 있고 정타를 맞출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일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두 가지 방법 꼭 연습해 보시고 보다 쉽게 정타를 맞춰서 비거리와 방향성 두 마리 토끼 둘 다 잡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컷.